제가 텃밭을 제가 많이 올려드렸죠. 텃밭에 무 심었는 거요. 무는 제가 그 김장 담을 때 담아 넣었고요. 이게 무 잎이죠. 시래기죠, 시래기. 시래기 보다시피 많이 말랐어요. 이제 여기가 아파트거든요. 아파트 제가 베란다에 저번에 한번 유튜브 올려드렸죠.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서 말놓고 있거든요. 말놓고 있는데 요 일조량이 햇빛이 하루 종일 많이 들어올 건 아닙니다. 근데 그 집 보다시피 거의 많이 말랐어요. 바삭바삭 소리 납니다. 그러니까 아파트에서도 충분히 이 시래기를 말릴 수, 말릴 수 있습니다. 또 시, 이 시래기 이게 몸에 참 좋아요. 저도 시래기 이것도 반찬 해가지고 뭐 자주 먹거든요. 저는 또 이게 무말랭이도 집에서 합니다. 이건 아파트고요. 저 무말랭이 엄청 굵게 사려요. 작년에 제가 엄청 굵게 사렸는 거 먹어보니까 진짜 막 그게 씹을 때 그 좀 딱딱한 부분이 적더라고요. 덜 딱딱하면서 씹을 게 좀 많더라고요. 혹시 또 무말랭이, 저 뭐고 무말랭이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파트 시래기 한번 해보세요. 굵게 사려면 좋습니다. 굵게 사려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. 뭐 취향 따라 다르겠지만 굵게 사려도 생각보다 씹을 것도 많고요. 맛있어요. 오늘 제가 또 그 저번에도 올려드렸지만 아파트에서 요렇게 무시래기 하고요. 무말랭이 있죠. 무말랭이 하는 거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요즘 좀 많이 춥네요. 오늘부터 많이 춥네요. 다들 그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